어허, 가야금 소리가 멈췄다. 조태꾸알, 조태꾸알. 어서 연주를 이어가거라. 응? 하, 오늘도 술맛이 좋구나. 달은 밝고 날이 좋으니 술이 잘 넘어갈 수밖에. 어. 너는 10분관에서 처음 보는 아이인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것이냐? 아, 역시 그렇군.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 10분간에서 내가 모르는 기생이 없을 터인데 너 같은 아이는 여지껏 본 적이 없거든. 특히나 너처럼 이제 막 피어날 한 송이 꽃 같은 아이는 말이야. 아직은 좀 더 물을 주고 싹을 틔워야겠구나. 뭐, 이런 곳에서 순수하게 크는 건 힘들겠지만. 이런, 뭘 떨어뜨린 것이냐? 아, 빈술병인가? 너무 신경 쓰지 말거라. 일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게지. 음? 이런, 이루미의 치마에 먹물이 튄 것이냐? 미안하구나. 내 먹기 전에 벼루는 미리 치워놓을 것을. 술을 마시면 또 좋은 생각이 떠오르거나 하니 그 때를 놓치기가 아쉬워서 말이야. 귀한 비단일 텐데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음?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것이냐? <laughs> 그럼 설마 네가 그림을 그릴 줄 아는 것이냐? 좋지. 한번 붓을 잡아보거라. 그저 보기 싫게 튀었을 뿐인 먹물 자국이 하나의 풍경이 되었구나. 이런 건 어디서 배운 것이냐? 여인네들은 붓 한번 제대로 잡아보기 쉽지 않았을 텐데. 내 손목을 쓰는 방법이나 먹물을 쓰는 방법 또한 꽤 익숙해 보이는구나.
여기 와서 배운 것이라고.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하지 않았더냐. 보름? 거참 신통방통한 아이로구나. 하하, 너 내 마음에 들었다. 이리 와서 앉아보거라. 아니, 아니. 술을 마시게 하려는 게 아니야. 음악에 맞춰 네가 그리고 싶은 것을 그려보거라. 종이라면 얼마든지 있으니. 네, 오늘은 너의 재능을 마음껏 탐닉해야겠구나. 자, 어디 한번 그려보거라. 왜 붓이 멈춰 있느냐? 아까는 그렇게나 신나서 그리지 않았더냐? 내 눈치를 보는 거라면 그럴 필요 없다. 난 네가 이상한 걸 그렸다고 해서 구박할 생각도 없고 쫓아낼 생각도 없어. 단지 그저 즐기고 싶을 뿐이거늘. 좋다. 그럼 이렇게 하자꾸나. 네가 그림 한 장을 그릴 때마다 내 너에게 상을 내리마. 상이라는 건 네가 원하는 건 어떤 것이든 들어주마. 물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어떠냐? 그러니 날 만족시켜 보거라. 네가 누릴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아주 많을 테니. 어, 그렇지. 그렇지. 저작거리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그린 것이더냐. 묘사가 꽤 현실적인데. 너도 이렇게 놀아본 적이 있느냐? 더 귀여웠겠구나. 지금도 이렇게 귀여운 얼굴 그대로 자라줬으니 말이야. 조금만 더 무르익으면 절세 미인이 될 수도 있겠어. 응? 이건 장래 유망한 아이를 알아보는 내 취미와도 같은 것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말거라. 자, 그럼 어디 더 그려보거라. 평소에 그리고 싶었던 것이 있느냐?
이건 나를 그린 것이더냐? 왜 나를 이렇게 대준 양반이 처음이었다고. <laughs> 꽤나 유쾌한 소리를 하는구나. 그림도 마음에 들고. <clears throat> 고맙구나. 내가 누군가를 그린 적은 있어도 남이 나를 그려준 것은 처음이야. 그래, 내 너를 바라보며 이런 얼굴을 하고 있었단 말이지. 나도 몰랐던 사실인데. 생각보다 내가 널 꽤 마음에 들어했나 보구나. 결정했다. 너 우리 집으로 오거라. 이런 곳에서 썩지 말고 마음껏 그림을 그려보는 것이 어떠하냐. 내 너를 키워주겠다. 붓을 쥐는 손이 시렵지 않게 겨울에는 불을 떼주고 땀이 나지 않게 바람이 잘 통하는 방을 너에게 주마. 배고프지 않고 지금처럼 남의 눈치 하나 보지 않고 행복하게 붓을 쥐게 해주마. 대신 너는 너의 인생을 내게 주면 되는 것이야. 어떠하냐? 너에게 손해보는 일은 아닐 것인데. 너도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느냐? 이런 그림을 내게 선물해 줄 정도면 이미 마음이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시선을 피해도 소용없어. 어차피 너는 이 그림을 그린 순간 속내를 들킨 것이나 다름없으니. 그럼 이제 가볼까? 너의 집이 될 내 집으로 말이다. 술은 나중에 와서 또 마셔야겠구나. 자, 일어나거라.